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레디 액션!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획기적인 제품을 가지고 나와서 에, 여러분들에게 에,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그 방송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에, 요번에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진단 키트라는 것은 기존에 코에다가 한다든가 뭐 다른 부분에 하는 거와 달리 요거는 혈흔을, 어, 약간의 혈흔을 어, 가지고 일 분 내로 여러분들이 음성이나 양성을 가려내는 그런 그 제품을 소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우리가 의료기의 그 의료법에 준하는 그런 의료행위를 여러분들에게 저기 하는 것은 좀 일반인이 하기에는 좀 그래서 저희는 그 의료 어, 어, 법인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정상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표차를 제가 명찰도 달고 해서 요걸 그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전 세계에서도 없는 대한민국의 유일무이한 그런 제품으로서 어, 여러분들 이 획기적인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어, 올릴까 합니다. 예, 이 앞에 지금 있는 제품들을 좀 비춰주세요. 요, 요거 이제 제품은 현재 예, 요 안에 세트로, 요 세트로 인해서 어, 여러분들이 그 측정을 바로 일 분 내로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예, 지금부터 순서대로 한번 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예, 우리 저 안수자 그 팀장님이 오늘 그 시술을 좀 한번 음성인지 양성인지 가려보기 위해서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첫 번째, 예, 요거는 이제 알코올입니다. 알코올. 예, 알코올 그, 어, 어, 로 이제 손에 이제 그 체크하는 부분을 알코올로 이제 소독을 해가지고, 예, 첫 번째 이렇게 해서 여기 소독을, 예, 이제 해서 혈흔을 채취하는데 이제 발라주시면 되겠고요. 요거 바른 다음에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약간의. 그래서 알코올성이 날아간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요, 요 것은 뭐냐면 침입니다. 침. 예, 침인데 요거를 이제 오른손에 잡아가지고 왼손으로 이렇게 돌, 앞쪽으로 돌리시면, 돌리시면 여기 빠집니다. 요거는 이제 소거해 주시고, 요거를 가지고 요 아까 그 알코올 그, 어, 바른 부분에, 탈지면 바른 부분에 대고 눌러주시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때 피가 안 나온다 해서 많이 짜시면 안 됩니다. 이게 짜면 안 되고 서서히 놔두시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어, 이 실제로 주사기 같은 생긴 걸 갖다가 이렇게 대시면 요 피가 이제 그 채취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죠. 올라오는 게 보이죠? 예. 이렇게 해서, 예. 그 다음에 싹 받았죠. 요 정도면 될까요? 예, 조금만.
요거, 요거 눌러야죠. 요거, 요거, 요거 나오죠. 이렇게 금방 들어오죠. 요렇게 해서 다음에 요 혈흔 채취한 거를 요렇게 놔두시고요. 예, 놔두시고 요거를 이제 체크기인데 실제로 요건데 이제 요건 이제 제품을 한번 뜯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멸균 처리해 가지고 이렇게 보관한 이런 봉지에서 꺼내서 여기 보시고, 여기다가 이제 혈흔을 채취한 부분을 여기에 이제 에, 혈흔을 담는 요 표시가 있습니다. 예, 혈흔 엑스 쓰리인데 여기다가 여기를 싹 담아 놓으시면, 쭉 밀어 놓으시면 들어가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요거는 이제 타치면 쪽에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 제품이 있는데 요거를 삼 회, 예, 세 방울 정도, 세 방울 정도 여기다 떨구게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이렇게 놓고 기다리시면 요 씨지엠이라는 그 요 영문자가 있는 곳에 표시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가 너무 작았나?
피가 나오죠.
그지? 아, 이게 피의 양에 따라서 좀 다른가?
음. 어.
음, 올라가네. 올라가. 됐어. 자, 자, 갑자기 바짝 좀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예. 예, 잠시 계시면요. 예. 최종적으로 이제 그 정지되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그 정지되는 부분이 음성이냐 양성이냐를 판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만약에 잘 안 됐을 때는 다시 재진도 한번 해볼 수도 있겠고요.
어, 그래, 괜찮아.
이게 이제
C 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비춰가 좀 있으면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피를 좀 조금 많이 좀, 예, 채취해서, 어, 많이 하면 좀 진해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얼추 이제 검사가 좀 얼추 끝나가는 건데, 그거 한번 닦아놓고.
이게, 이게 표시되는 게 있었는데.
있어요. C에 오면 되겠네요. C. 음, 됐어요.
예, 지금 여기 저 우리 그 저 채취하신 그 안순자 씨의 예, 상태는 지금 저 음성 반응으로 이게 나타났습니다. 예, 아주 지극히 정상이시고요. 예, 여러분들 이게 이렇게 일자로 C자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C자와 G하고 M하고 세 가지가 만약에 예, 체크가 됐을 때는 양성 반응이라는 거죠. 아주 그 강력하게 예, 지금 그 감염이 돼 있다는 거고, 혹 C를 뺀 나머지 G, M 뭐 이렇게 C, G 뭐 이렇게 두 가지가 됐을 때는 양성 반응이지만 조금 약하지만 예, 그래도 예, 감염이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C, G, M이 전체가 세 가지의 라인이 거진 사람은 양성 반응이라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체크하는 겁니다. 굉장히 간편하지만 시간적으로 체크가 간단하잖아요. 시간은 길어야 이 분. 예, 처음부터 끝까지 해도 이 분 정도면 아마 요 마무리 짓는 걸로 이렇게 해서 오늘은 뭐 서투른 그 저 뭐 이게 예, 영상을 보여드렸지만 추후에는 이제 정상적으로 해서 좀, 좀 더 많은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길게 설명할 기회를 갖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컷.